안녕하세요. 위클리 큐티의 김기환 전도사입니다. 오늘은 느헤미야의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저의 이야기 하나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저는 해군 출신으로서 대령 직급의 전대장님을 최측근에서 모신 병사였습니다. 장교들도 꽤나 계급이 있는 사람들도 벌벌 떨고 병사들은 그분이 지나갈 때 일렬로 서서 크게 인사를 해야 될 정도로 높은 사람이었죠. 이런 분을 최측근에서 제가 모신 겁니다. 최측근에서 모시다 보니까 전대장님의 통화하며 웃는 소리, 화내는 소리, 장난치는 소리, 자녀들에게 사랑스럽게 이야기하시는 소리 등등을 듣고 양말을 벗고 누워 주무시는 모습, 밥 먹을 때 편식하시는 것, 지각하며 헐레벌떡 뛰어나가시는 모습 등등 이런 모든 모습을 볼 수 있었죠. 저만 볼 수 있는 모습이죠. 사적인 대화도 참 많이 나눴습니다. 나이, 집안, 이성관계, 종교 등등 친밀한 사이였고 전대장님의 책상에는 산 정상에서 저와 어깨동무를 하고 찍은 사진이 세워져 있는 것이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늘 말했죠. 김수병이니까 말하는 거야. 김수병도 나에게 하고 싶은 말 다해. 나도 편하게 다 이야기할게. 다른 사람들은 몰라도 난 김수병 믿고 편하게 할 거야. 나랑 함께하는 동안에는 걱정하지 마. 내가 편하게 해줄게. 이 모습을 저는 머릿속에 그려봤을 때 느헤미야라는 사람이 생각이 났습니다. 물론 전대장님이 왕은 아니죠. 하지만 우두머리에 있었다는 것에서 같은 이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왕의 생명과 관련이 있는 이 술관원은 당시에 왕에게 저처럼 가장 신임을 받는 사람이었어요. 이 느헤미야는 1장 2절을 보면 어떤 사람이었는지 나옵니다. 형편을 묻는 사람이었어요. 형편을 묻는 그런 배려의 모습이 왕이 느헤미야에 대하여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홀린 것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배려의 사람, 형편을 묻는 사람, 형편을 중요시 여기는 사람. 이 느헤미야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을 지켜줄 성벽 하나 없고 무너져서 고통받고 있다는 형편을 듣습니다. 이에 왕의 허락을 받고 성벽을 쌓으려고 하는데 오늘의 본문이죠. 4장의 스토리가 이어지는 거예요. 방해가 가득한 형편이 됩니다. 일단 마음이 무너지는 형편이 되어버렸어요. 산발랏이 외칩니다. 힘도 없는 것들이 불타버린 흙 무더기 속에서 꺼낸 돌로 성벽을 쌓으려 하느냐. 옆에 있던 도비하는 사람이 거듭니다. 싸우면 뭐랍니까? 여우 한 마리만 올라가도 무너질 것을. 자꾸 마음이 무너지는 소리만 계속하고 있는 것이죠. 방해가 가득합니다. 기도할 수밖에 없는 형편이 된 거예요. 그들은 기도합니다. 저들이 하는 욕들이 도리어 그들의 형편이 되게 해달라고 말이죠. 하지만 이 무너진 마음으로 계속 쌓다 보니 아무리 기도했어도 일이 너무 더디게 진행이 되는 거예요. 너무나 답답한 형편이 되어버린 겁니다. 하지만 이 악물고 꿋꿋이 해나갑니다. 성벽 재건을 방해하는 사람들은 이 무너지지 않는 형편의 이스라엘의 모습을 보고 화가 나기 시작했어요. 이번에는 마음이 아니라 육신을 무너뜨리려는 계략을 짭니다. 성벽 하나 없는 저 형편없는 저 성에 쳐 들어가서 저 이스라엘 백성들을 혼란에 빠지게 하겠다는 것이죠. 또 기도할 수밖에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형편 느껴지십니까? 그들은 이제 기도합니다. 그리고 경비병을 믿음으로 세웁니다. 다시 한번 해보자. 그런데 이때 한 노래가 유행하기 시작하는데 또 마음을 무너뜨리는 거예요. 흙더미는 아직도 산더미 같은데 힘도 없고 성벽은 절대 쌓을 수 없다라는 가사의 노래였죠. 자꾸만 무너지는 마음, 무너지는 성벽처럼 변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 이러한 이스라엘의 형편을 보고 있는 사람, 느헤미야입니다. 형편을 중요시 여긴 사람이죠. 적들이 치려는 계략을 접합니다. 그리고 느헤미야는 가문별로 무장을 시키고 방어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격려를 합니다. 두려워 말고 위대하고 더 두려운 하나님을, 주님을 기억해라라는 거예요. 너희의 형편은 주님이 책임지신다라는 거예요. 당당히 외칩니다. 결국 적들은 하나님으로 인해서 그들의 계약은 수포로 들어갔습니다. 이제 다시 성벽 재건을 시작하는 이스라엘, 언제 들이닥칠지 모르는 적들의 계략. 느헤미야는 이스라엘의 이러한 위험한 형편을 알고 일을 할 수 있는 젊은이 중에서 딱 반만 일하게 하고 나머지는 무장을 시켜서 성을 지킵니다. 그리고 이러한 위험한 형편에서 일하는 자들을 또 보호하기 위해서 한 손에는 짐을, 한 손에는 칼을 차고 일을 하게 합니다. 그리고 신속한 상황 파악을 위해서 느헤미야 옆에 나팔수를 뒀어요. 이건 뭡니까? 나팔 하나로 이스라엘의 형편을 책임질 수 있는 하나님께 또 기도로 이 모든 것들을 맡기는 형편이죠. 기도할 수밖에 없는 형편인 거예요. 결국 성벽 재건은 완성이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형편은 지금 어떻습니까? 오늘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바로 형편을 볼 줄 아는 느헤미야의 마음인 거예요. 형편을 보는 것은 어려운 것을 보거나 위로하는 마음이 아니에요. 모든 상황을, 모든 형편을 보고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무엇으로요? 기도로 말이죠. 우리들의 형편은 늘 기도할 수밖에 없는 형편일 때 가장 안전합니다. 느헤미야는 어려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고 형편을 보고 하나님께 기도로 맡겨드렸기에 성벽 재건을 시작할 수 있었고 적들의 계략을 알 수 있었고 매번 무너지는 마음 가운데 끝까지 성벽 재건을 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끝까지요. 이제 그 메시지가 우리에게 찾아왔습니다. 우리들의 잃어버린 일상, 형편, 예배를 재건하라는 것이죠. 무엇으로요?
기도로 말이죠. 우리는 지금 기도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입니다. 삶의 형편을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기도의 삶을 살아갈 바로 그때 마음이 무너지고 무너지고 무너져도 끝까지 성벽 재건, 예배 재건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한 주간 우리 모두의 삶의 형편을 하나님께 맡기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간절히 기원합니다. 한 주도 승리하십시오. 화이팅!